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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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양입니다. 여러분들과 텍스트 안에 비디오를 넣는 거를 영상을 올리고 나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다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좋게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할 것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랜지션 그리고 자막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그것에 대한 팁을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laughs> 다빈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랜지션은 굉장히 활용성이 좋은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의외로 상당히 유치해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쓰는 게 더 좋을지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써본 사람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좀 유치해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 이 트랜지션들은 오히려 자막이나 다른 효과와 같이 쓰게 되면 나름 좀 있어 보이는 퀄리티를 또다시 만들어내요. 특별한 트랜지션을 지금 현재 알려드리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직 영상 초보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비싼 돈을 들여서 트랜지션을 사서 쓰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다빈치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트랜지션을 사용을 하시더라도 영상 퀄리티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다빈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랜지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활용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밋밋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넣어 보셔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랜지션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그냥 한번 따라와 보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그러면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주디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트랜지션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트랜지션을 기본적으로 넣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에 대한 이해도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트랜지션을 넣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영상은 하나씩 하나씩 좀 잘라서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영상들을 서로 잘라진 부분에 대해서 커서를 갖다 내놓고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파란 게 들어가는 거는 트랜지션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트랜지션이 안 들어가는 부분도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영상처럼 이 제 인물과 배경이 있는 여기에 커서를 갖다 놓고 클릭을 해보시면 빨갛게 바뀌죠. 이 부분은 트랜지션이 들어가진 않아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blur dissolve를 일단 요 영상 사이에 이렇게 넣었을 때 플레이를 시키게 되면 dissolve가 들어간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제 인물과 배경 영상이 있는 이쪽으로 왔을 때 똑같은 blur dissolve를 넣으면 사이에는 들어가진 않아요. 뒤쪽에만 지금 들어가고 있지.
즉 항상 클립과 클립 사이에 전환 효과가 들어갈 수 있는지는 이렇게 잘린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파랗게 초록색으로 바뀌는 부분은 dissolve들이 다 들어갑니다. transition들이. 근데 요것처럼 빨갛게 들어가면 앞쪽에 들어가든 뒤쪽에 들어가든 일부 한쪽에만 들어간다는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요 뒤쪽에 보시면 자막과 영상이 하나 있는 부분이 있죠. 요 자막과 영상이 하나 부분이 있는데 자막을 가운데 놓고 앞뒤로 영상을 올려놨어요. 여기에서 똑같이 dissolve가 transition이 들어갈 수 있는지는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빨갛게 바뀌죠. 파랗게 바뀌죠. 이런 경우에도 dissolve를 넣는다면 앞쪽에만 들어가게 돼요. 요 dissolve는 양쪽 영상 클립 사이에 정확하게 포지션을 잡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영상을 재생을 하면 자막은 바뀌는 게 없는 건데 지금 현재 blur dissolve로 가면은 자막이 바뀌면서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transition을 집어넣을 때는 클립과 클립 사이에 마우스를 갖다 놓고 왼쪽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는지 빨간색으로 바뀌는지 확인하셔서 거기에 맞는 transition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 transition의 효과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를 알려드리는 건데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Inspector Effect Library에 가시면 toolbox가 있고 그 맨 위에가 video transition이 있어요. video transition에 들어오시면 맨 첫 번째 나오는 게 dissolve, 그 다음에 iris, 그 다음에 motion, shape, wipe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일단 영상과 영상 사이에서는 이 dissolve가 정말로 개꿀이에요. Smooth cut이라는 것도 넣었을 때 상당히 이쁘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요거를 넣었을 때도 멋지고, 그 다음에 Dip to Color도 멋지고, Cross Dissolve도 상당히 멋지고, Blur Dissolve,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Blur Dissolve고, 그 다음에 요 영상까지 지금 현재 dissolve에 있는 transition 효과는 다 가져왔는데요. 재생을 하면서 직접 눈으로 볼게요. 첫 번째는 Smooth Cut입니다. 근데 표가 안 나죠. 같은 영상이기 때문에 이래요. 이런 경우에는 같은 영상이 아닌 부분을 서로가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확실하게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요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오고 요 영상을 가지고 요랬을 때 Smooth Cut이라는 거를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효과가 바로 나타날 겁니다.
그럼 두 번째 cut과 undict dissolve라고 했는데 영어가 짧아서 좀 죄송해요. 발음이 엉망이라서. 요거는 효과가 확 바뀌었죠. Luma Fade와 조금 비슷한 느낌이세요. 여기 보면 일부 영상이 사라지면서 싹 들어오는, 여러분들이 비싼 돈을 들여서 Luma Fade와 같은 이런 것들은 다운을 안 받으셔도 비슷한 효과를 내요. 그리고 요거를 이중으로 넣는 방법도 있어요. Box blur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으면 좀 더 멋지게 들어가게 돼요. 자, 세 번째 Dip to Color Dissolve, 확 사라졌다가 다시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다시 한번 더 화면이 장면이 다른 걸로 한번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 요 영상에서 cross dissolve, 가장 많이 쓰는 dissolve이기도 하죠. 무난하고 Blur dissolve 깔끔하죠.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그냥 첫 번째라고 합니다. 이렇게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blur dissolve, cross dissolve, smooth cut 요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써요. 흐름의 전환이라든지 이렇게 과격한 변화가 있는 영상을 저는 많이 찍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단순한 장면 전환이나 텍스트로의 전환 같은 경우에는 그 세 가지를 저는 보통 씁니다. 그리고 아이리스 같은 경우에는 화살이라는 소리죠. 여기에서도 간단하게 보시면 화살 모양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효과가 저 따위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Cross iris 이렇게 십자가로 바뀌죠. 이 지금 현재 아이리스는 영상과 영상 사이에서는 오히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쓰라고는 이야기는 안 하고 싶어요. 자막 다음에 영상이 나온다든지 할 때는 이게 나름 괜찮아요. 자, 한번 볼까요? 이 자막과 자막 사이나 안 그러면 자막과 영상 사이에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이쁘게 보일 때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간 아이리스 쪽에 있는 효과 같은 경우에는 자막과 영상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효과로 이렇게 집어넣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제 모션으로 들어가는데요. 푸시가 있고 슬라이드가 있어요. 자, 푸시는 민다는 거죠. 다음 영상이면 그 다음 영상 이렇게 밀어내는 거. 우리가 테스트 영상 같은 거 할 때 주로 쓰시면 이런 것들은 괜찮고, 슬라이드.
단순하긴 하지만 어떤 많은 움직임이 없거나 격정적인 움직임이 없을 때는 이 슬라이드도 나쁘진 않아요. Shape인데요. Barn door라고 돼 있죠. 뭔지 한번 보입시다. 문이 열리는 거죠. 손쉬운 건데 여기는 박스, 박스. 하트 같은 경우에는 좀 오글거릴 겁니다. <laughs> 사랑이 피어나고 있죠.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이 triangle left right예요. 이 효과는 정말로 단순하긴 하지만 굉장히 옛날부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주 많이, 많이 쓰이는 효과들이에요. 요거는 영상과 영상 사이에 집어넣었을 때도 지금처럼 나쁘진 않는데, 영상 위에 자막이 이렇게 있고 이 자막의 사이즈를 조금 키웠을 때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triangle left 같은 경우는 이 자막 입구에다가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의외로 깔끔해요. Triangle left를 뒤쪽에 넣었을 때도 이런 자막이 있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래서 오히려 triangle left는 영상 위에 자막을 없앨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영상 위에 영상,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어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triangle left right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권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wipe인데요. Wipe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저는 주로 자막에 많이 써요. 자막과 자막 사이에 아까처럼 영상이 이렇게 있고 그 위에 자막이 있었을 때 이런 것들을 집어넣게 되면 오히려 또 나름 있어 보이는 영상으로 바뀐답니다. 글자를 조금 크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이 wipe 같은 경우에는 자막에 넣었을 때 정말로 효과들이 좋아요. 이 기본적인 transition은 자막에, wipe는 자막에 넣었을 때 감각적으로 보여요. 너무 또 자주 쓰면 별로지만 spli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나름 나쁘진 않죠. 지금 현재 보시는 이런 자막에 대한 효과들은 그 상황이나 물건, 그 주제를 어떻게 부각을 시킬 때, 그리고 그 사이를 어떻게 집어넣을 때 쓰는 게 좋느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blind wipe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비디오 transition 같은 경우에 적절히 활용하시면 유료 버전을 따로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 웬만한 효과는 다 구현이 됩니다. 특히 dissolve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있는 wipe 같은 경우에는 자막과 영상 사이에 어떤 효과를 준다든지 할 때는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좀 오글거리긴 하지만 뭐 사랑하는 연인이나 가족들 영상에는 요 하트 같은 거 넣어도 상당히 이쁘죠. <laughs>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트랜지션에 대해서 알아봤고, 부족한 실력이지만 제가 써봤을 때 요런 것들은 요럴 때 쓰는 게 좀 더 좋아 보인다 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까지 날려드렸고요. 다음 주에는 좀 독특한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건데요. 그 영상은 화면 밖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랑 트랜지션 한번 넣어봤는데요. 나름 좋았나요? 기존에 있는 요 트랜지션을 가지고 여러분 영상 만드는 데는 크게 어려운 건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 cross dissolve나 블러 쪽의 효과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프로가 쓰셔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트랜지션이에요. 한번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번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거를 미리 예고를 하는데요. 여러분들과 다음에 만들어 볼 효과는 바로 glitch예요. 요즘 영상에 보면 glitch 효과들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어요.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유료든 무료든 glitch 효과가 상당히 많이 풀려 있는데요. 다빈치 리졸브에서도 glitch 효과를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초보인 여러분들도 금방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쉬운데요. 보통 이제 다빈치에서 glitch 효과를 만드는 방법은 퓨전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컬러 탭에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현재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직 퓨전이 뭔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좀 알려드릴 방법은 컬러 탭에서 glitch 효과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흥미롭지 않나요? <laughs> 보통 컬러 탭에서는 색을 보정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효과들이 많은데, 다빈치는 후보정 작업, 특히 색 보정을 하는 작업을 전문으로 하면서 후보정 작업을 같이 했기 때문에 컬러 탭 안에는 여러분들이 상상치도 못한 여러가지 FX 효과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저희가 나중에 glitch에서 쓸 효과는 프리즘 효과와 카메라 쉐이크 기능이 있어요. 그거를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좋은 glitch 효과를 만드실 수 있어요. 카메라 쉐이크나 프리즘 블러가 아니더라도 스플릿 노드라는 게 있어요. RGB 채널을 분리를 시키는, 그거를 이용을 해서도 glitch 효과는 충분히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컬러 탭을 이용을 해서 glitch 만드는 방법을 배우시고 나면 상당히 유용하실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트랜지션에 대해서 효과를 냈고, 다음 주 기대해 주시고 구독자가 많이 는다면 아마 프리셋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한번 배포를 해볼게요. 한번 기다려 주시고, 그러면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봬요. 끝!